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백화예요. 오늘은 예, 오오팔찌, 예, 오오팔찌가 없네요. 어, 어디갔죠? 여기 있네요. 오오팔찌 옵변, 옵변 대리, 대리로 해보겠습니다. 옵변 대리. 자, 일단 우리 동굴이, 동굴이 앞에서 하면은 잘 뜬다는 소문 있어요. 한번 제가 한번 해보죠. 현재 옵션 치명피해 방어력 최대 체력 치명피해 방어력, 음, 유호흡 두 개 치치. 알겠습니다. 자, 일단 음, 스봉님 죄송, 죄송하지만 이거 좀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자, 갑시다. 바로 갑니다.
A few moments later.
원래 사업을 노리고 있었어요. 사업을. 치치죠. 삼 옵. 어, 잠깐만. 치치공 사옵. 일단 잠깐만요. 킵할게요. 사옵.
폭교쿠님 백하요.
사옵이네요. 나이스. 치치공스. 오늘은 예, 옵변 대리 팔찌 치치공스로 마무리 짓고 보너스로 돌린 청기는 망했네요. 네. 네, 팔찌 수치옵 괜찮습니다. 네. 수치옵은 스봉님한테 맡길게요. 네. 남은 팔찌 수치는 스봉님한테 맡기겠습니다.
냇물님 백하요.
네. 자, 여러분, 유튜브 여러분, 빠빠이!